나는 오늘 오은. 나는 오늘 토마토. 앞으로 걸어도 나, 뒤로 걸어도 나. 꽉 차 있었다. 나는 오늘 나무. 햇빛이 내 위로 쏟아졌다. 바람에 몸을 맡기고 있었다. 위로, 옆으로, 사방으로 자라고 있었다. 나는 오늘 유리. 금이 간 채로 울었다. 거짓말처럼 눈물이 고였다. 진짜 같은 얼룩이 생겼다. 나는 오늘 구름. 시시각각 표정을 바꿀 수 있었다. 내 기분에 취해 떠다닐 수 있었다. 나는 오늘 종이. 무엇을 써야 할지 종잡을 수 없었다. 텅 빈 상태로 가만히 있었다. 사각사각 나를 쓰다듬어 줄 사람이 절실했다. 나는 오늘 일요일, 내일이 오지 않기를 바랐다. 나는 오늘 그림자. 내가 나를 끈질기게 따라다녔다. 잘못한 일들이 끊임없이 떠올랐다. 나는 오늘 공기. 네 옆을 맴돌고 있었다. 아무도 모르게 너를 살아있게 해주고 싶었다. 나는 오늘 토마토. 네 앞에서 온몸이 그만 붉게 물들고 말았다.